자, 이제 외부지문 삼 번입니다. 이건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그나마 일, 이 번에 비하면. 자, 많은 사람들은 이 이름에 친숙해. 우리 be, be동사지, are가. Be familiar with 밑줄 쫙 이거 외우세요. 뭐뭐에 친숙하다, 뭐뭐에 익숙하다. 어, 뭔가 어디서 많이 들어본 것 같아, 이 이름을. 자, 뭐뭐에 친숙하다 이런 뜻이야. Be familiar with. Family를 생각해봐. 가족이란 단어하고 비슷하잖아. 친숙하잖아, 우리 가족들. 자, 많은 사람들은 뭐에 익숙하냐면, 뭐에 친숙하냐? 이 이름에. 찰스 린드버그라는 이름에 친숙할 겁니다. 어, 지금 딴짓하면 안 된다, 얘들아. 자, 그는 자, 했어. made는 이때 해냈다 이건데 non-stop flight는 어때? 멈추지 않고 쭉 가는 직항을 말하는 거지. 비행기 직항. 어, 어디에서 어디로 가는 직항이야, 비행기 직항. From A to B가 뜻이 뭔데? A에서 B로라는 뜻이야. 그러니까 뉴욕에서, 미국 뉴욕에서 프랑스 파리로 가는 이 non-stop flight. 그러니까 직항이야. 멈추지 않고 가는 비행기. 이 직항 비행기를 해냈다. 탔다 이거지. 하지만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거야. However. 그런데요. 여러분 그거 아십니까? 사실은 이 최초의 여성 아, 알아요? 이 말이야. 최초의 여자. 여자는 여잔데 횡단한 여자야. 횡단했어. Across. 예, Atlantic은 대서양이죠. 그리고 Pacific은 태평양이죠. 이 대서양과 태평양을 가로질러서 비행한 최초의 여성, 여성을 아십니까? 이 말이야. 이때 to부정사는 당연히 형용사적 용법이야. 앞에 여자를 꾸며. 여자는 여잔데 비행한 여자. 그러니까 최초의 비행한 여자야. 대서양을 건너 태평양을 건너 이렇게. 그 여자 이름이 뭐래? 아멜리아.
에어하트.
어, 이 여자인데 이 컴마는 동격의 컴마야. 그냥 는이라고 생각하면 딱 됩니다. 이때 는. 이 여자가 누구냐? 아멜리아가 legendary pilot, 즉 전설적인 파일럿이야. 이 여자분이. 이 여자분은 시작을 했었어. 어, 비행을 시작했는데 스물세 살에 시작했어. 근데 그녀가 어쩌다가 비행을 시작하게 되었냐면 그 당시에 여자 비행사가 있기가 쉽지 않은 그 시절이잖아. 근데 그녀가 항공 에어쇼에 참석을 한 거야. 아빠 따라서. 내가 알기로 아빠 따라서. 이 여성분은 내가 옛날에 어떤 책에서 봤었어. 그리고 욕망, desire는 욕망이죠. Desire, 욕망을 알아냈어. 그러니까 찾아냈다. 무엇을 향한 욕망? 비행을 향한 욕망. For flying. 그죠? 아, 내 속에 이렇게 비, 에어쇼로 보니까 내가 비행을, 비행을 위한 그 욕망이 내 속에 있다라는 걸 이 여자가 알았어. 그때부터 이제 비행에 집중한 거지. 막 비행을 배우고 싶어 한 거지.
자, 비록 뭐뭐일지라도, 그치? 예, although 중요한 거 알지? 항상 비록 뭐뭐일지라도, 비록 그녀가 태어나진 않았지만, 아이고, 비록 그녀가 태어나진 않았을지라도 무엇을 가지고 태어난 건 아니냐? 요걸 가지고 태어난 건 아닙니다. 천부적인, natural이 천부적인, 뭐 자연스러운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 타고난 비행 재능이죠. 탤런트는. 재, 재능을 가지고 태어난 건 아닐지라도 그녀는 열정적으로, 이 passion, 원래 passion 하면 열정이거든. 여기까지 하면은 passion, 열정. 근데 이거의 부사가 passionatelly죠. 열정적으로. 열정적으로 put in a lot of hard work. 이 말은 많은, 이 a lot of가 많은이란 뜻인 거 알죠? 많은, 이때 이제 hard는 노력이라고 생각하면 돼. 많은 노력을 들였다. 그렇게 해석해놔, 거기 밑에다가. 많은 노력을 들였다. 이렇게 열정적으로. 알겠죠? 해석이 안 되는 상황이 오면 니네 해석 거기 밑에다 적어놔. 자, 그 다음에 천구백삼십이 년에 우리 연도 전치사 in이 붙는 거 알죠? 천구백삼십이 년도에 그러니까 이때 당시에 여자가 비행하기가 쉽지 않았지. 우리 succeed in 하고 뒤에 동명사 ing 나왔지? 이거 숙어야, 외워둬. 뭐뭐 하는데 성공했다라는 뜻이야. 뭐뭐 하는데 성공했다. 알겠죠? 어, 드디어 비행이 성공했어. 스물세 살에 비행을 처음으로 배워서 어, 나중에 여기 날아가는 거에 성공했는데 대서양을 횡단해서 비행하는 거에 성공했습니다. 자, 뭐 하는 동안에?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에. 그치? 요 뒤에 분사구문인데 거기까지 몰라도 될 거야. 자, overcome은 극복하면서. 뭘 극복했어? 막 거기까지 날아가면 옛날 비행기가 좋은 것도 아니었잖아. 천구백삼십이 년이니까. 그러니까 긴급한 상황이 많이 벌어졌을 겁니다. emergency한 상황이. 그 긴급한 상황을 잘 극복하면서. 우리 overcome이란 것은 극복하다. 그지? 여기서 적혀있네. 극복하다. 예를 들면 비행 중에 어떤 상황이 emergency 상황일 것 같아? 갑자기 안개와 같은 게 끼거나 아니면 연료가 떨어져. 이 fuel leak라는 거 여기 적혀 있죠? 연료 누출. 그때 이제 비행기가 지금처럼 좋지 않다 보니까 연료가 누출되는 경우도 있고 갑자기 안개가 자욱한 경우가 있어. 이런 비상사태를 잘 극복해 가는 동안에 대서양을 횡단해서 날아가는데 성공한 여자야. 알겠죠? 파일럿이야. 자, to this day, 바로 이날 이 아멜리아는 기억되어지고 있다. 자, 그녀의 용기, courage는 용기죠. 그리고 pioneering은 선구적인 정신, spirit. 이것을 위해서 그녀는 잘 기억되어지고 있다. 이 여자가 기억을 하는 입장이야? 사람들에 의해서 기억되는 입장이야?
기억.
그니까 수동태지. be동사 피피. 이번에 니네 학교 또 시험 범위가 수동태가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잘 봐둬야 됩니다. 예? 자, 그리고 단어 중에 너네 논스톱은 알지? 멈추지 않는 거? 그러니까 착륙을 안 하고 바로 날아가는 거야. 한 번도 착륙을 안 하고. 논스톱 몰라? 어, 논스톱 비행은 무착륙. 그러니까 어디를 경유하지 않고 바로 날아가는 거야. 레전드가 전설이잖아. Legendary는 전설적인이죠. 에어쇼는 항공쇼를 말해. 어, 공군에서 많이 하잖아. 일 년에 한 번. 저기, 저, 저기, 저기, 저기 어디야. 수원의 세류동. 거기에 공군기지에서 하는 걸 우리 애들 데리고 가서 봤었거든. Discover는 발견하다 할 거 알 거고, desire, 욕구나 갈망이죠. Natural, 장난하면 안 된다. 천부적인 타고난. 장난해서 자기가 이거 놓치면 본인 책임입니다. 탤런트는 재능이고요. Passionately는 열정적으로. 예? Overcome, 극복하다. Emergency는 비상, 비상사태. Fog는 안개인 거 알 거고, fuel leak는 연료 누출, courage 용기, pioneering 선구적인, spirit 정신. 이 중에 모르는 단어가 몇 개야? 어우, 없어. 좋아. 없는 학생 매우 좋아. 근데 왜 이렇게 형광펜으로 다 칠해놨어? 아, 어, 좋아, 좋아. 어쨌든 자기가 모르는 단어 외워야 되겠죠. 일단은 이걸 영어로 쓸 필요는 없잖아. 니네 학교가 객관식이잖아. 그치? 그치만 보고서 해석은 가능해야 문제를 풀겠지. 그치? 그래서 급하니까 일단은 뜻만이라도 외우세요. 알겠죠? 다음 시간에 뜻을 시험 보도록 할까?
네.
아, 좋아. 이미 다.